지혜로운 아난시. <laughs> 날씨 너무 좋은 것 같아.
내 말이, 내 말이.
그치?
<laughs> 어?
어? 저기 봐. 아, 귀엽다.
뭐가 말이야? <laughs>
저기 안 보여?
저기, 뭔데?
어, 저기 거미. 마리.
거미는 싫어. 아, 싫단 말이야.
마리야.
하리야, 커서 뭐 될 거야?
네. 저는 빵집 주인 할 거예요.
빵집 주인?
맞아요. 빵도 엄청 많이 먹고.
너 빵 많이 먹고 싶어서 그런 거지.
아, 싫어, 싫어.
<laughs> 어머, 마리야.
마리? 딩동쌤, 저기 거미 있어요, 거미.
어, 어, 거미.
거미 어디? 나도 거미 구경할래. 거미, 거미, 거미.
하리, 조금 이따 가면 안 될까? 거미가 놀란 것 같거든. 마리가 소리를 질러서.
거미가 무서운 걸 어떡해. 아, 징그러워.
어.
싫어.
나는 거미 좋은데. 거미는 나쁜 벌레들도 잡아먹어준댔어. 사람한테 좋은 친구야.
마드미야. 그게 정말이란 말이야?
아,
정말이란 말이야. 거미를 아주 아주 똑똑한 동물이라고 생각하는 곳도 있어.
어,
어디요?
바로 아프리카.
어.
아프리카에는 거미 인간 이야기도 있다.
우와, 거미인간 이야기요?
무서워.
응.
우와.
궁금해요. 얼른 들려주세요.
네, 빨리요.
그럴까? 우리 마리도 괜찮으면?
아, 뭐, 한번 들어볼게요.
좋았어. 그렇다면?
<laughs>
재미난 이야기를 들려주는 거야. 누가?
딩동쌤이요.
<laughs>
예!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딩동쌤의 이야기. 정말 재미있는 이야기. 속으로 딩동.
딩동!
<laughs> 가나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예요. 서로 다른 말을 쓰는 여러 부족들이 모여서 살고 있어요. 가나에는 카카오 나무가 많이 있는데 그 열매로 초콜릿을 만든대요.
우와, 초콜릿?
좋아.
<laughs> 이렇게 멋진 가나에는 재미난 옛날 이야기가 많이 전해 내려오는데 오늘의 이야기엔 아주 특별한 사람이 나온답니다. 과연 누굴까요? 잘 들어보세요. 옛날 옛날 가나의 어느 마을에 아난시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어. 아난시는 좀 특별한 사람이었어.
뭐가 특별한데요?
팔이 4개.
4개?
다리도 4개.
4개? 어? 그럼 4 더하기 4니까
8개잖아.
아, 맞다, 8개.
근데 정말이에요? 팔과 다리가 모두 8개라고요?
그래.
이렇게요?
마드레 미아! 우와, 진짜야? 우와, 꼭 개미 같다.
거미겠지. 개미 같은 곤충은 다리가 6개, 거미들만 다리가 8개라고. 그렇죠, 딩동쌤?
딩동댕. 아난시라는 이름도 거미라는 뜻이래.
아, 벌써 재밌어.
그치? <laughs>
어? 댕구다.
재밌으면 날 따라 불러봐. 거미인간
거미인간
아난시 이야기
아난시 이야기
계속해주세요.
계속해주세요.
그래 그래, 계속해볼까?
네.
아난시라는 이 거미 인간은 아주 아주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이었어. 마을에 무슨 일이 생기면 사람들이 모두 아난시를 찾아올 만큼. 그러던 어느 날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마을 사람이 찾아와서는 아우, 아난시 큰일 났어. 지금 저기 강가에 큰 뱀이 나타났어.
<laughs> 아, 참. 뱀이 뭐가 무섭다고 그러냐? 진짜. <laughs>
그 커다란 뱀이 사람들을 꿀꺽 삼키고 있어.
무서워, 무서워.
그래서요.
아난시는 강으로 갔지? 바로 저 녀석이군.
어떻게 하면 좋겠어, 아난시? 자네는 똑똑하잖아.
아하, 포도주랑 달걀 한 바구니를 가져다 주게.
에? 포도주랑 달걀? 그건 왜? 일단 알겠어.
좋아, 이거면 됐어.
잠깐요.
응?
그걸로 뭘 어쩌려고요?
그러게.
나 알 것 같아.
아,
큰 뱀을 잡으려면 힘이 들잖아. 그니까 일단 배불리 먹는 거야. 그죠?
정답이 아닙니다.
댕구 댕구.
아, 네, 댕구 씨.
그러니까 달걀을
네. 달걀을
뱀한테
뱀한테
던져요?
안 던져요.
저 그럼 혹시 뱀한테 친하게 지내자고 선물을 해요?
아, 비슷합니다.
뭘까?
뱀이 잠깐 잠든 사이에 달걀과 포도주를 뱀 앞에 쓱.
어잉?
어?
잘 잤다. 응? 이게 웬 떡? 아니 웬 달걀이랑 포도주냐? 아유, 맛있다.
아유, 나쁜 뱀한테 왜 맛있는 걸 줘요?
누가 나보고 나쁘대? <laughs> 정답입니다. 뿌잉뿌잉.
뭐야, 포도주 마시고 취한 거 아니야?
누가 나더러 취했대? <laughs> 정답입니다. 뿌잉뿌잉. <laughs> 아유, 뭐야? 아, 뱀이 이상해졌어요, 딩동쌤.
그렇지? <laughs> 하지만 바로 이 순간을 기다린 사람이 있었으니 누굴까요?
네. 아난시요. 거미인간 아난시.
딩동댕! <laughs> 아난시가 저만치서 나타났어.
어.
조용히 해, 조용.
싫은데, 싫은데.
이러다 뱀이 듣겠어.
들으라지, 들으라지.
아난시 혼자인데 꼭 두 사람이 말하는 것 같아요.
<laughs> 쉿, 친구들, 뱀한테는 비밀이에요. 이 친구 뱀이 무섭지도 않아?
뱀은 무슨 지렁이 같구만.
뭐? 지렁이? 아, 널 지금 뭐라고 그랬어?
뱀님 들으셨어요?
뱀이 아니라 지렁이라니까.
아하, 나 뱀 맞거든.
그죠? 이 나무만큼 긴 뱀 맞죠?
에이, 그럴 리가. 그렇게 길 리가.
아우, 아, 나 뱀 맞거든. 내가 저 나무 위로 올라갈 테니까 너희 잘 봐. 네, 어떻게 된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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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떻게 되긴 잡힌 거지. 그동안 사람들을 괴롭힌 벌이야. <laughs>
난 몰라. 아.
아니, 벌써 뱀을 잡았다고? 우와, 역시 아난시 <laughs> 축제로구나.
<laughs>
채채 굴레
채채 굴레
채채 코피샤
채채 코피샤
코피 사랑가
코피 사랑가
카카시랑가
카카시랑가
쿵 어댄데
쿵 어댄데 쿵 어댄데 헤이!
가나 노래 정말 정말 신난다.
신나지? <laughs> 그렇게 해서 아난시의 마을에는 다시 평화가 찾아왔대. <laughs> 오늘 이야기 끝.
기억해둬야지. 거미인간 아난시.
정말 지혜로운 사람이야.
맞아.
인정.
나도.
인정.
아, 거미야, 아까는 소리 질러서 미안. <laughs> 다시 보니까 나 좀 귀엽지 말이야. <laughs> 아참, 혹시 거미인간 아난시라고 아니?
딩동쌤, 이제 마리가 거미가 무섭지 않은가 봐요.
아난시가 있었는데.
그런 거 같지? <laughs> 우리 친구들은 어떤지 모르겠어요. 오늘도 함께해준 우리 친구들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laughs> 우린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 <laughs> 마리아.
아, 딩동쌤! <laughs>
이제 거미 안 무서워?
네, 하나도 안 무섭지 말이에요.
우와, 최고 최고.
용감해.
<laughs>
<laughs> 귀엽다.